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키미입니다. 후! 오랜만에 여러분들의 옷장을 지켜주는 지키미가 돌아왔는데요. 슬슬 에스에스 시즌 신상들이 나오고 있기도 하고 얼마 뒤면 정말 패딩이나 코트 같은 거 집어넣을 때가 돼야 해. 왜 아직 추운 거야? 너무 추워. 얼른 봄이 오길 기다리며 자주 꺼내 입었었던 에프더블유 제품들 보관 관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마무리도 확실하게. 자, 그러면 에프더블유 제품들 보관 관리법 보러 가실까요? 후!
Stalkers.
자, 먼저 겨울에 전투용 포지션을 담당해주는 패딩. 패딩은 겨울 최종 아우터인 만큼 데미지를 좀 많이 입는데요. 야무지게 입어놓고 대충 보관하면 곰팡이 생기거나 얼룩이 지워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오리 거위털 패딩들은 드라이클리닝을 맡기면 보온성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세탁을 권장한다고 하는데 사실 패딩 물세탁 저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엔 다운 전용 세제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세탁기 올코스로 다운 세제 넣고 하는 편입니다. 평소에 큰 얼룩들은 보이자마자 좀 관리를 해주고 에어드레서나 뭐 환기하는 그런 데에 잘 방치해두면 꼭 세탁까지 안 이어져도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요거 뭐 세탁기 돌리신 후 절대 건조기 돌리면 안 되고 이게 잘 눕혀서 말려야 된다고 하긴 하는데, 그리고 나서 팡팡 털어주면 이게 뽕실함이 좀 살아난다고는 하지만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패딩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건조된 상태에서 건조기에 넣고 살짝 돌려줍니다. 저온으로 혹은 송풍 기능이 있으면 송풍으로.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선크림이나 화장품이 묻은 요 넥라인 쪽은 진짜 관리를 잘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요거 클렌징 티슈나 클렌징 워터를 사용해서 살살 문질러주면 되는데, 그리고 물기가 있는 휴지나 손수건으로 한 번 더 닦고 말려주면 끝! 요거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이니까 보일 때 그때그때 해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뭐 어느 정도 깔끔하게 씻겨주셨다. 이제 보관을 하셔야 될 텐데요. 패딩은 꽤나 부피감이 있다 보니 자취생분들은 그냥 꺼내두기 옷장만 자리 차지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목걸이에 걸어놓고 보관이 좋다는 건 아니에요. 다운이 아래쪽으로 쏠려가지고 이제 뭉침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경우 외에는 행거 보관은 비추. 그리고 압축팩을 넣는 것도 사실은 비추드리는데 오랜 시간 압축되어 있다가 나중에 펴보면 이게 옛날에 그 빵실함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각이 전혀 없으니 어떻게 된 거요?
그래서 저는 패딩은 잘 접어서 보관합니다. 우선 지퍼를 채워둔 상태로 밑단을 뒤로 접어준 다음에 소매 부분은 앞으로 겹치도록 접어주세요. 만약 모자가 있다면 이 안쪽으로 접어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밑으로 접어준 다음에 제일 처음 접어둔 이 부분이 위로 오게끔 뒤집어주면 접힌 부분이 나오는데 이걸 그대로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패딩 겉부분도 보호해주면서 부피감도 최소로 할 수 있는 방법. 저는 요걸 리빙박스 같은 거에 이렇게 잘 보관을 하는 편인데 꼭 리빙박스가 아니어도 돼요. 종이봉투에 담아두셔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이렇게 접었을 때 어 그거 들어갈 만한 쇼핑백이 없어요. 그럴 땐 패딩을 접기 전에 쇼핑백 사이즈 체크를 해주시고 접을 때 지퍼를 좀 푼 상태에서 안쪽으로 염해줘 가로폭을 줄여준 뒤 앞서 말씀드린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뭐 이 외에도 종이봉투가 없다? 세탁망 같은 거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STalkers,
자, 다음은 겨울 필살기 아이템인 코트. 코트는 대부분 비싸잖아요. 오래 입어야지. 그러니까 관리를 잘해줘야 된단 말이죠. 코트 특성상 밖에서 먼지를 많이 묻혀오고 마찰이 많아서 보풀이 생긴단 말이죠. 그때 빗질 관리만 해주셔도 좀 괜찮아지거든요. 그냥 옷솔을 이용해서 결을 따라 위에서 아래로 빗질만 해주면 되는데 반대로 하게 되면 보풀이 더 올라오니 주의해주세요. 이것만 해줘도 결감이 살아 고급스러움 유지되고 보풀로부터 방어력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코트 세탁은 저는 드라이클리닝을 추천하는데 개인적으로 자주 하시는 거 비추해요. 드라이클리닝을 해도 옷이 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일 년에 뭐 이 회 이상은 안 된다. 저는 한 번만 하는 편이에요. 시즌 다 끝나고 이제 넣기 전에. 코트도 손 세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그랬다 망한 적이 있어서 아유 그냥 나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요 기본만 지켜줘도 코트는 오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코트 관리가 끝났다면 보관해야죠. 옷걸이에 보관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텐데 드라이클리닝 갔다 온 뒤에 비닐 씌워진 채로 어, 이렇게 하면 깨끗하겠지 그대로 걸어주시는 분들 당장 벗겨. 드라이 후 비닐에 남아있는 휘발성 세제와 기름기가 옷을 상하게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코트가 숨을 못 쉬잖아요. 그래서 뭔가 커버를 꼭 씌워야 된다 하신다면 부직포, 좀 숨 쉴 수 있는 거. 근데 저는 커버 없이 보관하는 편입니다. 또 코트를 옷걸이에 걸어두시는 분들 계실 텐데 얇은 옷걸이 안 돼요. Stop it. 어깨 각이 생명인 이 코트 얇은 거에다가 올려놨다가 오래 방치하면 어깨에 뿔 생깁니다. 옷걸이는 꼭 두툼한 옷걸이에. 그리고 꿀템이 있는데 이케아의 두툼한 옷걸이 캡 요런 게 있더라고요. 이걸 그냥 껴주기만 하면 얇은 옷걸이도 두툼하게 변신 가능하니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또 우리 코트가 좀 길어요. 근데 옷장에 밑에 끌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때 그냥 막 구겨서 밀어 넣지 마. 오래 그렇게 내두면 나중에 진짜 구겨진단 말이에요. 요럴 땐 코트를 걸어놓은 상태에서 밑단을 모아준 뒤 옷걸이 안으로 밑단을 쑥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한두 번 말아 올려서 함께 걸어주면 밑부분이 질질 끌리지 않고 깔끔하게 보관 가능해요. 코트를 걸어서 보관하기 힘들다 하신다면 접어서 보관도 가능합니다. 버튼을 잠근 채로 펼쳐주고 밑단을 삼분의 일 정도로 접어준 다음에 펠 부분은 안쪽으로 접어주고 밑에 접은 부분 안에 접으면서 넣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공간이 생기는 대신 주름이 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코트 스팀 주면 잘 펴지니까 세탁택에 있는 다림질 온도 체크 한번 해주신 다음에 스팀 주세요.
STalkers,
자, 다음은 우리가 봄까지 계속해서 꺼내 입을 니트. 지금 당장 보관하진 않겠지만 중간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니트는 보풀 관리만 잘해주셔도 오래 입으실 수 있습니다. 소재 특성상 보풀을 피할 순 없어. 대신 잘 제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눈썹칼이나 면도칼을 이용해도 되기는 하지만 시중에 보풀 제거기 진짜 싸게 잘 나오거든요. 요게 조금 안전하다. 보풀 제거기 비교한 영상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니트를 손세탁하긴 귀찮고 드라이클리닝 맡기기엔 돈이 아깝고 이럴 땐 세탁기 돌려야겠죠? 자, 니트도 자주 세탁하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저는 최대한 이너 티셔츠를 입어서 니트를 최대한 안 빠는 편이기는 해요. 그런데 세탁기를 돌려야 한다! 그렇다면 니트를 뒤집어요. 그리고 크기에 맞는 세탁막을 꼭 씌워주셔야 돼요. 니트를 돌돌 말아서 안에 세탁망을 묶어주거나 요즘 세탁망 자체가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채울 수 있는 그런 망도 나오니까 요거 되게 좋더라고요, 써보니까. 그런 다음에 울세제 넣고 울코스로 돌려주시면 되는 거죠. 탈수가 니트를 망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약하게. 그리고 건조기 사용은 절대 금지. 저 강아지 옷이 돼서 나온 니트가 하나 있거든요. 자, 니트 보관하실 때 냅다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아직도 계실까요? 혼내러 간다. <laughs> 어깨에 뿔 제대로 한번 생기면 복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옷걸이에 보관하실 때에는 반을 접고 겨드랑이 부분에 껴주는 그 유명한 방법을 사용해 주시거나 예쁘게 잘 접어서 선반이나 리빙박스에 잘 넣어서 보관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우리 니트는 봄까지 쭉 입을 거니까 중간 체크 꼭 해주세요.
STalkers.
자, 마지막으로 요즘 제가 자주 추천드리기도 했고 저희 구독자님들이 많이 구매하신 스웨이드 슈즈. 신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스웨이드가 굉장히 예민한 친구예요. 특히 물에 약하니까 항상 물 조심. 신고 나가기 전에 방수 스프레이 뿌리는 건 필수. 아끼는 스웨이드 슈즈에는 꼭이에요. 요즘은 쉽게 스웨이드 슈즈 브러쉬와 지우개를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살살 브러쉬로 먼지들을 정리해주고 요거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조금 심한 오염이 있다면 전용 지우개로 아주 살살. 지우개 요거 한번 제가 세게 했다가 아주 신발을 제대로 망친 기억이 있어서 아 뭐 지우개니까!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요 관리가 끝났다면 다시 한번 방수 스프레이 싹. 그리고 정말 정말 아끼는 슈즈가 있다 하신다면 저는 슈트리 구매도 추천해요. 신발의 전체적인 모양을 유지하며 살려줄 수도 있고 우드 소재의 슈트리는 제습 효과까지 가능하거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땐 효과가 좋을 겁니다. 만약 슈트리 구매까지는 좀 그렇다 하신다면 저는 신문지나 습지 넣어놓는 거 추천. 스웨이드 말고 반딱이는 가죽 슈즈. 사실 가죽 슈즈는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영상들이 좀 많이 있기는 합니다. 참고하시면서 하는 걸 추천드리긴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구두솔로 먼지, 이물질 제거만 바로바로 좀 해주는 편이고 구두약이나 슈크림까지는 스스로 해보진 못했어요. 뭔가 매끈한 스타일의 구두는 해볼만 하지만 요즘 제가 추천드렸던 그 꾸기꾸기 그 느낌의 가죽들? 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건 전문 세탁소에 맡기는 게 어떨까 <laughs> 싶네요. 그리고 가죽이 이물질이 묻거나 남았을 경우에는 바로바로 클리닝을 해주셔야 오염이 안 돼요. 그래서 뭔가 묻은 날, 그럼 집에 오자마자 취하셨더라도 이제 내 신발 하면서 <laughs> 이물질 제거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STalkers.
자, 그리고 찐 마지막으로 하나. 내 옷이 보관돼 있는 곳에 햇빛이 닿는다. 이야, 채광 잘 든다. 아, 옷장 예뻐. <laughs> 큰일 날 소리. <laughs> 햇빛에 장시간 노출되면 변색이 됩니다. 네, 경험담이에요. <laughs> 그러니 옷방, 옷장엔 햇빛 잘 차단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STalkers.
자, 이렇게 해서 야물딱지게 입은 에프더블유 옷들 중간 점검도 하면서 관리 보관법까지 한번 짚어봤는데요. 어느 주말 하루 집에 계실 때 맘먹고 관리를 해두시면 나중에 다시 꺼내 입을 때도 기분 좋거든요. 혹시 여러분들도 나만의 관리 혹은 보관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